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벨리댄서, 책 읽어주는 오대표 오은채입니다. 어, 오늘은 음, 어, 백종원 씨 책이죠. 백종원 씨의 장사 이야기에 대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뭐 백선생님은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지 않아도 너무너무 유명하신 분이죠. 저는 이분이 어, 요리도 굉장히 잘하시지만 이 요리 하나를 위해 얼마만큼 연구하고 또, 어, 심사숙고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굉장히 사업가적인 그런 담대함과 도전 정신을 함께 가지고 있기에 이렇게 유명해지시고 많은 프랜차이즈를 거느리고 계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음, 그 장사 이야기의 책 중에서, 어, 구십오 페이지에 관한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까 합니다. 음, 부제목은 메뉴의 수를 조절해 스트레스를 줄여라입니다. 백스 비빔밥이 대형마트에 입점을 하게 되었다. 그런데 담당 본부장이 매출을 더 올리고 싶어 했다. 그곳에 들어가는 프랜차이즈가 비빔밥 종류인데 계란찜을 추가한 세트 메뉴를 만들어 가격을 올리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했다. 거기에 메뉴가 많을수록 좋은 마트 측에서는 비빔밥을 먹지 않는 손님들을 위해 된장찌개와 순두부찌개를 넣자고 추가 제안을 했다. 언뜻 보기에 같은 한식이니 나쁘지 않은 조합처럼 보인다. 그렇게 해서 하루 십만 원 정도 매상이 더 올랐다. 이제 입장을 바꿔놓고 주방의 모습을 상상해보자. 어, 여기서 부제는 메뉴의 수를 조절해 스트레스를 줄여라 이것이었지만 저는 지금 읽어드리려는 이 내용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자, 상상해보자 하는데 굉장하게 디테일하게 상상을 하세요.
어, 이렇게 상상을 엄청 디테일하게 할 수 있나. 어, 자기계발서적에서도 상상에 관한, 어, 상상을 해라. 그럼 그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분 대단하십니다. 디테일하게 생각하는 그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의 동선은 비빔밥을 담다가 된장찌개를 끓이러 가야 한다. 비빔밥은 삼 분이면 다 해서 내놓을 수 있는데 계란찜은 전자레인지에서 육 분이 걸린다. 만약 전자레인지에 다른 계란찜이 들어가 있으면 그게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넣어야 한다. 그런데 계란찜을 넣고 나서 일 분도 안 지났는데 계란찜 주문이 또 들어왔다. 이쯤 되면 짜증이 날 수밖에 없다. 그 해결책으로 전자레인지를 세대로 늘렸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었을까? 만약 세대 모두에 계란찜을 넣었는데 계란찜 네 개가 주문이 들어오면 어떻게 할까? 전자레인지의 숫자를 얼마나 더 늘릴 것인가? 주문은 계속 엇박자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주방에서 동선은 가장 중요한 관점이다. 메뉴를 늘려 매출에 도움을 주는 게 중요할지 아니면 매출이 좀 낮더라도 조리하는 사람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맞을 것인지 판단해야 한다. 어, 이렇게, 어, 머릿속으로 아주 구체적이고, 어, 정말 디테일하죠. 디테일하고 정말, 어, 이 동서남북으로 다 생각하시고, 어, 한쪽 방면으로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보시면 되게 원을 그리면서 생각하시죠. 어, 그래서 아, 이분은 정말, 어, 사업가이시다 <laughs> 라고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리할 때는 뭐 저는 요리 쪽은 하지 않을 거지만 동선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근데 뭐 저희도, 어, 책에서 동선이 중요하다고 나왔지만 저희도 일상생활에서 그런 편리함을 갖기 위해 동선을 한번 연구해 보시는 건 어떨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도 이제 주부이기도 하기 때문에, 음, 뭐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하고 이제 이런 일상적인 일들이 있잖아요. 밥도 먹고 냉장고를 열고 닫고 어, 이런 부분을 동선을 신경 쓴다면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어, 물론 아시는 분들은 실생활에서 진짜 실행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또 여기서 재밌었던 부분이 매상이 십만 원일 때 일이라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백만 원일 때 그대로 열 배의 에너지인 십이 필요하다면 소용이 없다. 음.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십만 원이 일이라고 본다면, 그러니까 그대로 같은 배수로 올라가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십만 원을 팔 때와 백만 원을 팔 때 그대로 열 배의 에너지가 늘어나는 메뉴가 아니라 열, 아, 십만 원을 팔 때는 일이었지만 백만 원을 팔 때는 육이나 칠 아니면 삼, 사 정도의 에너지면 충분해야 한다. 그러니까 많이 팔면 팔수록 에너지를 점점 덜 쓰게 되는 것을 연구해야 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어, 이 말도 굉장히 저한테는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가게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집안일도 마찬가지겠죠. 하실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한번 멈춰서, 어, 내가 지금 효율적으로 잘 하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최대한 내가 생각할 수 있고 여유롭게 지낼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고요. 어, 다시 <laughs> 녹음을 할 수가 있게 돼서, 음, 오늘은 이렇게 녹음을 하고 또 틈틈이, 어, 페이스북처럼 얼굴을 <laughs> 공개하고 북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